아니 또 자기 책 읽었다고 또 지나치게 고평가하시네.
말리지 마세요. 저는 오늘 이분에게 흠뻑 빠졌기 때문에. 제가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십 년 만에 읽은 책이 정영진 씨의 시대유감이거든요.
아,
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청춘의 독서를 읽었는데 차원이 다르더라고요.
어, 너무 좋아.
진짜 이 시대의 압도적인 뇌섹남이야.
어, 그동안에는 왜 유시민 작가 계속 모시는지 몰랐어요?
나는 깜짝 놀랐어요. 맞아. 아, 유명하니까.
아, 유명해서 유명한 줄 알았어.
유명하고 할 말하고 눈빛 살아있고 건강하고 뭐
어.
아.
음. 이거 뭐가 그렇게 좋았어요?
그니까. 근데 아, 이 책에는 본인이 이제 청춘 때 읽었던 도서들을 본인이 삼십 년 전에 읽었을 때랑 삼십 년 후에 읽었을 때 느낀 점 뭐가 달라졌는지.
어. 아.
근데 여기에 소개된 책이 거의 열다섯 권인데 제가 앞으로도 읽을 계획이 없는 책들이에요. 다 어려운 책들이야.
어, 어, 어.
근데 아, 이 지식인은 이런 책을 읽을 때 이런 걸 느끼는구나 하면서 내가 그걸 훔쳐볼 수 있는?
아.
야.
야.
와, 나 깜짝, 나 어제 밑줄 그으면서 봤어요.
그 그걸 느꼈다는 게 엄청난 수준이죠.
야. 어, 대단하네.
느낀 게 대단하다 이런 말은 오윤혜 씨를 지나치게 폄훼하는 말 아니에요? 왜 그렇게 띄엄띄엄 봐?
아, 그래요?
아니 또 자기 책 읽었다고 또 지나치게 고평가하시네.